우리 함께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오늘 묵상하실 말씀 여호수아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입니다. 그때 레위 사람의 족장들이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 족장들에게 나와 가나안 땅 실로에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사 우리가 거주할 성읍들과 우리 가축을 위해 그 목초지들을 우리에게 주라 하셨나이다 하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자기의 기업에서 이 성읍들과 그 목초지들을 레위 사람에게 주니라. 그핫 가족을 위하여 제비를 뽑았는데 레위 사람 중 제사장 아론의 자손들은 유다 지파와 시므온 지파와 베냐민 지파 중에서 제비 뽑은 대로 열세 성읍을 받았고, 그핫 자손들 중에 남은 자는 에브라임 지파의 가족과 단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 중에서 제비 뽑은 대로 열 성읍을 받았으며, 게르손 자손들은 잇사갈 지파의 가족들과 아셀 지파와 납달리 지파와 바산에 있는 므낫세 반 지파 중에서 제비 뽑은 대로 열세 성읍을 받았더라. 므라리 자손들은 그 가족대로 루벤 지파와 갓 지파와 스불론 지파 중에서 열두 성읍을 받았더라. 아멘. 좋은 목요일 아침입니다. 우리 특별히 우리 조건호 성도님 부부 또 이렇게 아침에 함께 예배드리러 나와서 감사드립니다. 인도에서 오셔서 또 여러 가지 유독으로 너무 피곤하실 텐데 또 이른 아침 시간부터 함께 와서 예배드리고 기도하는 그 모든 것 가운데 하나님께서 큰 은혜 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큐티의 제목을 보면 하나님의 봉사자들에게 주어지는 성읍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특별히 일 절에서 삼 절 중심으로 말씀의 은혜 나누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약속한 가나안 땅을 점령한 후 아홉 지파 반이 가나안 땅에서 제비 뽑아서 각 지파별로 그 땅을 분배받습니다. 이 가운데 빠진 한 지파가 있었습니다. 바로 레위 지파입니다. 이 레위 지파는 공식적으로 제비를 뽑아 땅이 분배되지 않았지만 하나님은 그 지파에게 하나님이 그들의 기업이 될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기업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이 레위 지파에게 어떤 의미가 있느냐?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들에게 하나님의 기업이 되셔서 그들 지파들이 그 가나안 땅에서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는가? 오늘 말씀을 통해 확인하고자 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하나님은 가나안 땅에서 분배받은 아홉 지파 반 지파들에게 레위 지파가 요청할 때 그들에게 필요한 땅을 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명령을 따라서 아홉 지파 반이 레위 지파 그 가족들에게 필요한 성읍들 그리고 필요한 목초지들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과정 속에서 이 일이 참 순탄하게 진행됩니다. 사람이 이미 내 것이라고 주어졌는데 이후에 그 받은 바에서 좀 나눠주라 하면 기분 좋게 나눌 사람이 많지 않습니다. 이미 우리 지파에게 분배된 땅인데 다시 그 가운데 레위 지파를 위해서 내어주는 것 쉽지 않습니다. 만약 자기들이 받은 땅 가운데 좀 짜투라기, 좀 쓸모없는 땅을 주는 것이 아니라 레위 지파가 요구한 대로 주는 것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이 어떤 잡음이나 갈등이나 충돌 없이 순탄하게 진행됩니다. 어떻게 그것이 가능하게 되었는가? 오늘 일 절 말씀을 보면 중요한 세 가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그때에 라는 이 단어를 통해 우리는 레위 지파가 하나님 앞에 다른 지파들에게 땅을 분배해달라고 요청하는 그 시기가 정말 적절한 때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든 일에는 시기가 중요합니다. 아무리 옳은 일이라 하더라도 그리고 필요한 일이라 하더라도 적절한 때에 하지 못하면 그 일은 옳지 못한 일이 될 수도 있고 사람들에게 심지어 하나님 앞에서도 그릇된 일로 바뀌어질 수 있습니다. 지금 레위 지파들은 자기들도 안전하게 거할 땅이 정말 빨리 필요했지만 아홉 지파 반에게 하나님께서 그 지파별로 땅을 다 분배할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다 완료된 후에 그때에 그들이 요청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이러한 것을 배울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일을 하실 때 우리가 돌이켜보면 깜짝 놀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타이밍이 있습니다. 우리가 헬라어로 카이로스, 크로노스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크로노스는 인간의 시간입니다. 하지만 그 인간의 시간에 개입하시는 것이 카이로스적 시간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개입하심은 인간의 시간 그 모든 흐름 속에 가장 적절한 타이밍에 개입하십니다. 우리가 지나간 인생길을 돌이켜볼 때 하나님께서 개입하신 그 순간순간들이 가장 적절한 타임이었고 정말 중요한 순간이었고 필요한 순간임을 알게 됩니다. 오늘 레위지파 사람들은 자신들이 말하고 싶어도 그리고 빨리빨리 그 모든 땅을 분배받고 싶어서도 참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적절한 때가 될 때까지 기다렸던 것입니다. 믿음이 성숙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적절한 때가 될 때까지 기다리고 또한 그 가운데 분별할 수 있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그들은 이 일을 할 때 굉장한 적법한 절차를 따릅니다. 그들의 한 일은 막무가내로 사람들에게 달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지도자에게 나옵니다. 우리 일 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레위 사람의 족장들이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 족장들에게, 지금 제사장 엘르아살 그리고 지도자 여호수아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 족장들에게 그들이 요구를 합니다. 어떤 일이든지 적법한 절차가 정말 중요합니다. 이 적법한 절차가 제대로 되어지지 않으면 그 일의 정당성을 부여받을 수가 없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레위지파는 정당한 절차를 따라서 요구합니다. 여기에 다른 지파들 어느 누구도 반박할 수 있는 틈을 주지 않습니다. 아무리 옳은 일을 하더라도 적절한 그리고 적법한 절차를 따르지 않으면 반드시 거기에 대한 후과가 있게 마련입니다. 또 하나 세 번째는 이 레위지파 사람들은 우리에게 땅을 주겠지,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왜 우리에게 주지 않지? 나중에 그 마음의 불만을, 불평을 쏟아놓지 않습니다. 그들은 지혜롭게 적극적으로 행동합니다. 오늘 일 절 그 말씀을 보면 레위 사람의 족장들이 적극적으로 행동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일을 하실 때 하나님이 하시니까 나는 그냥 가만히 있어야 되겠다, 여러분, 이것은 신앙의 적절한 그리고 올바른 모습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믿음의 행동을 능동적으로 때로는 적극적으로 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 응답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실 거야. 맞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들어주시니까 내가 기도하지 않아도 들어주시겠지. 또 내가 그렇게 간절하게 하지 않아도 하나님 역사하시겠지. 물론 그래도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일어날 수 있지만 정말 하나님의 기도의 능력을 깊게 체험할 수 있는 사람들은 그들이 적극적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매달릴 때입니다. 바로 이 레위 사람의 족장들이 그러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들이 이러한 적절한 때, 적법한 절차, 적극적인 행동을 통해서 그들이 어떻게 그 땅을 구했습니까? 여러분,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일을 하도록 하실 때, 또 어떤 것을 우리가 수행할 때 참고로 잘 마음에 새겨두면 우리의 모든 삶의 걸음걸음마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더 깊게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들이 제사장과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지파에게 요구할 때 어떻게 요구했는지를 이 절 말씀을 통해 살펴보십시다. 먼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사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 레위 지파 사람들이 나와 땅을 요구하는 근거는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시겠다 약속하신 것이 그들의 요구의 근거가 됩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 레위 지파 사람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삶의 자리에서 어떤 일을 할 때 정말 정당성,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다라는 것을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그것이 하나님의 이름 주의 말씀에 어긋나는지를 분명히 확인해야 합니다. 또한 동시에 모세에게 명령하사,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약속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레위 지파에게 보증해 주신 것입니다. 말씀에 근거해서 이 레위 지파 사람들이 요구합니다. 그냥 우격다짐으로 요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다른 지파들이 땅을 다 분배받았는데 왜 우리에게 주지 않나라고 하는 불평 섞인 마음으로 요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에 근거해서 정당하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그들이 요구할 때 추상적으로 요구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거주할 성읍들, 가축을 위해 그 목초지들을 굉장히 구체적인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참 지혜로운 것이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사실은 좀 구체적인 기도도 필요합니다. 근데 기도를 하면 여러분들은 느끼시겠지만 구체적인 기도를 하려면 정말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은혜를 구할 때 그냥 두리뭉실하게 추상적인 것이 아니라 상황을 정확하게, 그리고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이러한 것들을 더 깊게 인식하면 인식할수록 구체적인 기도를 드릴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구체적인 기도를 드릴 수 있을 때 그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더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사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시는 것을 많이 경험하는데 그럼에도 사람들이 그것을 잊어버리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구체성의 기도가 떨어졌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두루뭉실 기도했기 때문에 응답이 되었는지 응답이 되지 않았는지 내조차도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 구체적인 기도를 드렸을 때 실제로 그 일이 응답되고 일어났을 때 정말 하나님께서 하셨구나, 하나님께서 역사하셨구나. 또한 그것을 기도 응답에 기록해 놓으면 나중에 기억은 희미해지고 잊어버릴지라도 기록물을 통해서 하나님의 응답하심을 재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 네 번째, 그들이 구할 때 태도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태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무리 옳은 일을 한다 하더라도 태도가 오만 불순하거나 태도가 일방적인 상식을 벗어날 때 그 옳은 일조차도 그릇된 일로 바뀔 확률이 높습니다. 오늘 이 레위 지파 족장들이 요구하는 것은 정당한 요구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요구요, 필요한 요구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이 절 하반절 말씀을 보면 우리에게 주라 하셨나이다. 분명히 그들이 이것은 우리 것이니까 달라라고 당당하게 어떤 의미에서 자기의 지분을 주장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라 하셨나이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기에 한번 그것을 확인하시고 고려해 주십시오. 겸손함이 묻어 있습니다. 여러분, 잠언서에 있어서 여러 중요한 주제들 가운데 하나는 교만한 자, 거만한 자, 이런 사람들은 패망할 수밖에 없음을 지속적으로 말씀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 하나님이 주목하시는 사람은 겸손한 사람입니다.
마음이 겸손하고 행동이 겸손하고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더 큰 은혜의 역사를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가 삶의 자리에 조금 내가 힘이 있다고 느낄 때, 내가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내 마음에 확신이 들 때, 그때 우리 안에 겸손함이 사라집니다. 하나님의 일을 할 때조차도 우리가 이 겸손함을 잃을 수 있습니다. 이 겸손함을 잃을 때 그 잃는 순간 하나님의 역사는 더 이상 진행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오늘 레위 지파는 그들이 요구하는 정당성, 또 그리고 그 요구 속에서 분명히 자신들이 하는 그 모든 것을 마땅히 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생각을 갖고 있었지만 겸손한 태도로, 겸손한 모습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될 때 결과론적으로 살펴보면 우리 삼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자기의 기업에서 이 성읍들과 그 목초지들을 레위 사람에게 주니라. 여기서 재미있는 것은 레위 사람이 요청한 것이지만 레위 사람의 요청을 따라 준 것이 아닙니다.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기반으로 이런 모든 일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가나안 땅의 분배가 왜 순적하게 잡음 없이 일어나게 되었을까요? 사람의 주장대로 했다면 분명히 갈등이 일어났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모든 지파, 마지막 레위 지파까지도 순종했기 때문에 아무런 잡음 없이 순적하게 진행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하나님 앞에 헌신한 봉사자들, 하나님은 반드시 책임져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레위 사람들, 레위 사람 그 자손들이 그 땅 가운데서 안전하게 거할 수 있도록 모든 것을 마련해 주십니다. 또한 다른 지파들이 그 일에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예비하심을 믿고 겸손함으로 또 실제적인 삶의 순간순간마다 적절한 또 적극적인, 때로는 정말 지혜로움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여러분의 인생이 정말 주께서 나를 통해 일하십니다 라는 실제적인 간증이 일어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 저희를 주님 앞에 불러주시고 주의 말씀을 통해 우리의 모습을 하나하나 점검하며 하나님 앞에 새로운 은혜를 더 깊게 구할 수 있는 귀한 시간 주시니 감사합니다. 정말 주님께서 주를 위해 헌신한 자들, 수고한 자들을 반드시 기억하셔서 그들에게 복 주시고 그들에게 필요한 것들을 허락하여 주심을 <clears throat> 말씀을 통해 묵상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정말 주 앞에 그리고 주님을 위해서 한 모든 일들 가운데 하나님의 선하신 응답으로 경험될 수 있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주님, 주님 앞에 주님의 역사로 몸의 치료와 회복에 간절한 간구와 <clears throat> 간구를 드리는 성도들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생사화복의 주관이 하나님께 있음을 믿습니다. 주님의 능력의 손으로 친히 안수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놀라운 치료와 치유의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며, 지금은 힘들고 어려운 시간이지만 이 시간이 육체적 회복뿐만 아니라 영적, 심적 모든 것 가운데 전인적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새롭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을 경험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주님, 우리가 기도할 때 기도의 문을 열어 주시옵시고 주님과의 친밀한 교제 가운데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 그 말씀대로 살아가고 순종하며 나갈 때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놀라운 주님의 섭리와 준비하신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기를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